어떤 사람들은 18세에 늙고 어떤 사람들은 90세에도 젊다. 시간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개념일 뿐이다. 네, 우리가 한국 사회에서 나이로 가스라이팅 하는 게 많잖아요. 뭐 결혼은 몇 세에 해야 된다. 직장은 언제 가져야 된다. 대학교는 언제 가져야 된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다고 나태하게 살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라는 말씀은 아니고, 네, 너무 그 나이대별로 이루어지지 않는 게, 해결되지 않는 게, 나는 열심히 하는데 진짜 환경 탓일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거에 휘둘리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녹화합니다. 네, 시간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개념이잖아요. 우리가 원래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처럼 똑같은 나이를 인위적으로 어려져서 한 해 더 사는데, 네, 그것도 사람들이 만들어낸 개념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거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행복함을 느끼고 그럴 수 있는데, 네, 나이라는 개념에 잡히지 말고, 네, 하루하루 더 행복하고 꿈을 펼칠 수 있는, 네, 너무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네, 무엇이든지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깨달았으면 오늘이 제일 젊은 날입니다.